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케이비에스의 노윤입니다. 삼월 둘째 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수강 신청에 대해 문제가 많았다고 합니다. 교무처의 입장을 한상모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어 시험 대리, 본인과 맞지 않는 결과 등 영어 레벨 테스트 문제에 관해 노윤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 일 봄 학위 수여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디케이비에스가 취재해보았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칠 일 신입생 입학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디케이비에스가 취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매년 학기가 시작되기 전 치르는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수강 신청인데요. 강의 매매, 전공자리 부족 등 많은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한상모 기자가 전합니다.
새학기가 시작된 요즘 전국의 대학교에서는 수강신청 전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현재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는 수강신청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선착순으로 강의를 신청하는 방식, 이른바 선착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각자 설레는 마음과 함께 수강신청을 수월하게 마친 학생들도 있는 반면에 불만이 있는 학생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전공과 교양 필수 등 필수 과목들의 수강 가능 인원이 희망 인원에 비해 다소 부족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필수 과목 수강을 원하거나 본인이 원하는 강의를 듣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혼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어차피 수강 신청 다 같이 경쟁하는 거고 자기가 잘 잡으면 잘 잡는 거고 못 잡으면 못 잡는 거기 때문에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어, 수강 신청 방법이 그래도 장바구니가 생겨서 좀 편하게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뭐 적지 않은 강의다 보니까 사람들이 몰리고 이런 게 또 듣고 싶은 강의를 또 못 듣게 되니까 이런 게 좀 문제점이 되는 것 같아요.
교무처에서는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어떠한 대처를 했는지 저희 디케이비에스에서 취재해보았습니다. 현재 본교 수강 신청은 다음과 같이 모의 장바구니 수강 신청부터 수강 취소 기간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입생은 수강 신청 시 장바구니를 이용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본교는 내년부터 신입생들도 장바구니 수강 신청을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또한 수강 신청 시 강의당 수용 인원이 적어 학생들의 불만이 있었는데 교무처에서는 빠른 시일 내에 강좌 수를 증원하여 발빠른 대처를 보였습니다. 전공 수업 증원은 각 학과에서 관리하며 졸업 필수 및 교양 필수 과목들은 교무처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버 강의에 대한 증원은 즉각적 대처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현재 본교 사이버 강의의 대부분은 타 대학들과 공유하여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본교에서의 자유로운 증원이나 관리는 힘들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교무처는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본교의 자체적인 사이버 강의를 새로 개설할 계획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교무처는 수강 신청 관련 문제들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대기 순번제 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기 순번제란 정원을 초과한 강좌와 관련해 초과된 순서대로 대기번호를 부여하여 수강 신청자가 이탈되면 수강 신청의 우선권이 대기번호대로 넘어가는 시스템입니다. 교무처는 이외에도 모바일 수강 신청, 서버 안정화 등 여러가지 해결 방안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롭게 개선될 수강 신청 시스템을 기대해봅니다. 이상 DKBS 뉴스의 한상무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신입생은 입학 전 영어 레벨 테스트를 진행하는데요. 대리시험, 찍기 등 많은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노윤희 기자가 전합니다. 본교는 신입생들 대상으로 영어 레벨 테스트를 인터넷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학생 개개인의 수준에 맞춰 영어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학생들은 본인의 영어 수준에 맞는 수업을 들으며 적절한 수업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테스트에 대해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저희 디케이비에스가 취재해보았습니다.
분별력이요? 네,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이게 인터넷이어가지고 막 주작도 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 뭔가 비효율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그랬습니다. 친구를 따라 친구가 한 거를 답장을 베끼던가.
네, 직접 본 사례도 있고 제 친구도 그러는 걸 보았습니다. 좋은 대학에 간 친구를 데려와서 레벨 테스트를 보게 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인터넷 시험 방식이어서 본교에 직접 와 시험을 치지 않는 편리함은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대부분이 인터넷 시험 방식은 분별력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대리시험을 하거나 시험에 진지하게 응하지 않고 찍는 학생들이 대다수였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영어 레벨 테스트의 본래 취지에 맞게 본교가 개선해 나가야 할 부분입니다. 이상 DKBS 뉴스의 노윤이었습니다. 한 주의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동국 인사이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봄학기 수여식, 신입생 입학식, 동아리 가두 모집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난 이월 이십일 수요일 백상관 컨벤션홀에서는 이천십구 학년도 봄 학위 수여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졸업생들 모두가 행복한 웃음을 감출 수 없는 표정이었는데요. 이번에 졸업한 학생들 모두에게 앞으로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문무관에서는 이천십구 학년도 입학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신입생들의 얼굴에는 긴장 반 설렘 반의 표정을 띄었는데요. 신입생들 모두 각자 가슴속에 품고 있던 꿈을 실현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 화요일 용맹로에서는 동아리 가두 모집이 진행되었습니다. 새로운 동아리를 알아보러 찾아온 신입생들과 각자 자신들의 동아리를 홍보하는 재학생들로 붐볐는데요. 신입생들 각자 원하는 동아리에 가입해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